감을 놓으셔서 한 번에 더 숨을 반복. 자, 이때 양손이 바닥을 미는 힘으로 올라오세요. 아기 자세로 갈게요. 네, 천천히 등을 말아서 테이블 포즈로 올라오고 down dog에서 만날 거예요. 위로 up. 그리고 오른 무릎을 bending하세요. 내쉬면 왼쪽 무릎 change. 다시 오른 무릎 구부리고 내쉴게요. 왼쪽. 아까처럼 한 번 더 앞으로 등을 말아요. 플랭크. 멀리 보고 이번엔 팔꿈치 바로 구부려 차툴랑가. 가슴 여세요. 부정가. 날개뼈를 등 뒤로 조이고 다시 가슴을 바닥 향해 down 내려놓아요. 발끝 세우셨다가 양손 바닥 밀어 push to up plank. And down dog. 자, 오른발 천장으로 들어 올립니다. 그 무릎 가슴 앞으로 터치. 다시 위로 up. 당기고 무릎 가슴. 한 번 더 위로. 무릎 가슴 터치하시면 이 상태 holding. 자, 무릎을 최대한 앞으로 빼내세요. 마치 왼발을 바닥에서 띄울 것처럼 양손 바닥을 강하게 밀고 마지막 아까처럼 뒤꿈치부터 바닥으로 살포시 착지. 양손 위로 high lunge. 그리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트위스트로 갈게요. 손끝을 앞뒤로 길게 뻗어요. 숨 쉬고 마지막. 자, 이제 오른손을 왼쪽 허벅지에 놔두시고요. 왼팔 천장으로 내쉬는 숨 뒤로 back back. 그리고 유지. 복부를 들어 올려서 오른손 꼼지락꼼지락 종아리 쪽을 향해 가볼게요. And 호흡 셋, 둘, 하나. 다시 마시는 숨에 양손 위로 high lunge. 앞에 있는 오른발을 밀어서 무릎을 천천히 피세요. 허리를 길게 뽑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90도로 down. 앞으로 척추를 길게. 여기서 stop. 양손 골반 옆으로 차렷. 자, 본인 하체 느끼시고요. 허리를 길게 늘리는 느낌. 숨을 반복. 오케이. 유지하고. 자, 하복부를 들어 올려서 척추뼈 한 번 더 앞으로 길어져요. 다시 양손만 앞으로 길게 만세.
손끝 1cm 더 보내세요. 그리고 양손 바닥 향해 내려놓습니다. 내쉬는 숨 이마 정강이 터치. 오케이. 그리고 숨. 필요에 따라 왼발 간격 한번 조정해 주셔도 괜찮아요. 내쉬면서 조금 더 깊게 숨을 더 느끼고 오른 다리의 뒷면을 길게 스트레칭 해주세요. 마지막 한 호흡. 오케이. 네, 손끝 바닥으로 터치하셔서 오른손 다시 천장을 향해 들어 올릴게요. 트위스트. 가슴과 어깨를 천장을 더 열고 손을 더 위로 쭉 길게 뻗어내세요. 오른 골반 조금 더 뒤로. 하복부 들어 올리는 힘. 여기서 괜찮으시다면 왼쪽 손끝 바닥 터치. 여유되면 오른발을 미는 힘으로 왼손을 바닥에서 띄우세요. 오케이. 그리고 유지. 셋. 좋아요. 둘. 하나. 다시 양손 바닥 짚으러 갈게요. 자, 앞에 발 뒤로 down dog. 그 숨을 비우고 후. 자, 이번엔 왼발 하늘 up. 무릎 가슴 터치. 다시 위로 split. And 당기고 한 번 더 위로. 그리고 무릎 가슴 터치하셔서 스탑. 자, 무게중심 더 앞으로 나오세요. 코어를 단단하게 잡아서 등을 동그랗게. 포기하지 마세요. 더 나와. 조금 더요. 앞으로. 그리고 유지. 숨 쉬고. 자, 뒤꿈치부터 살포시 바닥으로 착지. 양손 위로 하이 런지. 내쉬면서 트위스트로 왼쪽 향해 둘러갈게요. 시선 왼쪽 손끝 따라 가슴과 어깨를 열고 이번에 왼손을 오른 허벅지로 놓고 오른팔을 천장. 내쉬는 숨에 back bending. 왼손 꼼지락꼼지락 종아리 쪽 한번 잡으러 가세요. 그리고 유지. 호흡하고 내 등을 충분하게 풀어주세요. 마지막. 네, 다시 양손 위로 하이 런지. 왼발이 강하게 밀어서 앞에 무릎을 필 거예요. 위로. 허리 길게 내쉬는 숨에 앞으로 90도.
양손 골반 옆에 차렷. 그리고 stop. 멈춰요. 네, 마찬가지로 왼발을 밀어서 허벅지 근육을 끌어올려요. 허리를 더 길게. 본인 하복부의 힘을 챙기세요. 그리고 유지하고 숨 쉬세요. 오케이, 조금 더. 가슴과 어깨 더 열고 왼무릎을 살짝 접어주셔도 괜찮으세요? 그 양손 다시 머리 위로 만세. 앞으로 상체를 숙인 상태에서 1cm 더 길어져서 바닥 향해 착지합니다. 양손 바닥으로 파르스보타나사나 이마랑 정강이 터치하고 가능하시면 이 상태 그대로, 힘드시면 다리 간격 살짝 조정해 주셔도 좋아요. 내쉴 때 척추를 길게 늘려서 상체를 더 깊숙하게 바닥으로. 숨을 계속 반복. 네, 호흡이 들고 날 때마다 몸의 변화를 한번 본인 스스로 느껴주세요. 조금 더 down. 무릎을 접고 있다면 조금씩 피는 연습을 더 해보시고요. 마지막 한 호흡을 더. 오케이, 자, 손끝바닥 터치하시면 앞으로 상체를 90도로 세우세요. 그리고 왼팔을 천장으로 up. 오른손 가능하면 바닥에서 0.5cm를 띄워 하체 힘을 더 강하게 쓰실 거예요. 하복부 한 번 더 들어요. 오른 가슴을 더 안으로 회전. 골반을 더 뒤로. 그리고 숨, 셋, 둘, 하나. 네, 양손 바닥 짚습니다. 앞에 발 뒤로 down dog. 그리고 호흡하고 숨을 더 깊게 후. 네, 등을 동그랗게 말아 앞으로 플랭크로 오세요. 내쉬고 차툴랑가. 어깨 뒤로 부장가. 다시 가슴 바닥 향해 down. 발끝을 push to up plank. Down dog. 다시 앞으로 플랭크. 내쉬고 차툴랑가. 어깨 뒤로 부장가. 가슴 바닥 향해 down. 양손 골반 옆에 차렷 상태로 기다릴게요. 네, 마시는 숨 살람바라 상하체 위로 up. 하체를 조금 더 끌어올려요. 본인의 아래 허리 기립근으로 두 발을 더 천장을 향해 들어 올리세요. 조금씩 조금씩 더 깊어집니다. 그리고 호흡. 5, 네, 더 올라와요. 셋, 둘, 마지막 한 번 더 위로. And down 양손 가슴 옆으로 발끝에 push to up. Down dog에서 만날게요. 자, 한 발 한 발 손과 손 사이로 가지고 오세요. 마시는 숨에 head up. 내쉬고 우따나사나. 숨을 비우고 네, 체중을 발끝으로 가지고 오셔서 양손 앞으로 펼칠게요. 우르드바 하스타 hands up. 내쉬고 뒤로 back back. 천천히 돌아옵니다. 자, 두 발날을 붙이시고요. 오른손이